네, 안녕하세요. 골프 트레이너 양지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김하늘입니다.
네, 오늘은 다리 뒤쪽, 발목, 그리고 척추까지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워보실 텐데요. 자, 여기 앉아주시고요. 네, 가슴 펴주시고, 자, 손을 가볍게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요. 자, 엉덩이를 뒤에 빼고 상체를 숙이면서 손을 쭉 아래쪽으로 내려오실게요. 자, 발목 꺾어서 올라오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척추를 세우면서 손을 허벅지 따라서 올라오세요. 자, 좋아요. 다시 턱부터 말아서 내려오시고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요. 좋아요. 자, 발목 꺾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시고 무릎 접고 척추 하나씩 세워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. 좋아요. 다시 내려오시고 쭉 내려오시고. 그렇죠. 다시 발목 꺾어주고 제자리 돌아오고 무릎 접으면서 척추는 꼬리뼈부터 하나씩 말아서 올라오시게. 이때 어깨가 긴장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내려오시고 척추, 다리 뒤쪽, 발목을 다 유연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라운드가 있는 날이나 골프를 치시기 전에 아침에 특히 해주시면 좋은 동작이거든요. 자, 다시 내려오시고, 자, 아침에 일어나셔서 아니면 골프 치시기 전에 열 번 정도 반복하시고 가면 훨씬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한 번만 더 하실게요. 내려오시고 발목 꺾어주고 좋아요. 다시 돌아오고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세워서 올라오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